자, 백십팔 번 에프엑스는요. 정리하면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가 되잖아요. 어떤 형태예요? a, 마이너스 b를 지나면서 루트 안쪽에 마이너스는 왼쪽으로 간다. 왼쪽 위를 향하게 이렇게 그려져요. 알겠죠? 이제 이 함수를 뭐 했대? 첫 번째 x가 a보다 작은 범위는 절대값을 씌운 다음에 b를 더했고, 두 번째는 이렇게 평행이동하고 그다음에 함수값 전체에 마이너스 있다는 얘기는 마이너스 y는 하고 정리한 거에서 나온 거기 때문에 x축 대칭한 다음에 b, b의 절대값만큼 더한 거야.
안, 안 보여?
안 보여?
네.
좋게 말하면은 직관, 안 좋게 말하면 찍, 찍어야 돼, 찍어야 돼. 자, F부터 그려볼게. 처음 에프엑스를요, 시작점이 a, 마이너스 b고 왼쪽으로 향한다 했잖아요. 근데 마이너스 b가 양수면은 이렇게 될 것이고, 여기 절대값 씌운 거 보여 얘들아? 그 뒤집어 올릴 게 있어 없어? 이렇게 됐겠어. 이제 출제자의 의도를 파악해보자. 이렇게 안 내. 그러니까 a, 마이너스 b가 어디에 오게끔? 제 사, 사분면 오게끔 점을 잡아줄게. 뭐 이런 식으로. 걔를 절대값을 씌웠으니까 어떻게 한다? a, 마이너스 b가 a, b로 올라오고 이렇게 그려지겠죠. 이해돼요? 그 다음에 y축으로 얼마 평행이동했어? b만큼 올렸어. 그럼 여기 y값이 영이잖아. 얘를 b만큼 올리면 얘가 b 오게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럼 여기 시작점이 a, 이비 되겠죠. 이해되세요? 그러면 최종적인 것만 들여놓고 나머지는 지울게요. 이게 지워도 되죠, 여러분? 지워도 되지? 자, x가 a보다 작은 범위에서는 이걸 그리고요. x가 a보다 큰 범위 봅시다. 자, x 대신 뭐 대입했어? 마이너스 x 플러스 이에이를 대입했거든. 자, 에프엑스가 루트 마이너스 x 플러스 a 빼기 b인데 f 마이너스 x 플러스 이에이는 자, 이 x자리에다가 마이너스 x 플러스 이에이 넣어주면 돼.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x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a 마이너스 b.
가 되고요. 이 앞에도 뭐가 있니? 앞에 마이너스 있는 거 보여? 그럼 함수값 전체에 마이너스를 붙여줘. 이해함? 하고 얼마 더해주래? 이렇게. 근데 내가 처음에 이거 그릴 때 있잖아. 이 점을 사, 사 부분에 놨잖아요. 그럼 마이너스 b의 부호가 음수를 뜻하니까 b 부호는 뭐예요? 양수겠죠. 그럼 b가 양수라 가정한 거니까 이 그래프식은 이렇게 돼요. 자, 그럼 이번엔 시작점이 뭐예요? a, 이비 똑같죠, 얘랑. a, 이비에서 시작하고 어디로 가? 오른쪽 아래. 그럼 그래프가 어떻게 된다? 이렇게 된다고. 이해됐니, 얘들아? 어쨌든 시작점이 동일해졌어. 자, 실수 t에 대하여 여기는 y값 b다. y는 t와 다음에 y는 gx의 교점의 개수에, 그러니까 y는 t랑 교점의 개수가 에이치티인데 가 조건 봐봐. y는 알파다, y는 베타다. 교점의 개수의 곱이 사래. 여러분 잘 보세요. 자, 이때 교점 몇 개예요? 하나, 이때는 둘, 이때는 셋, 이때는 몇 개야? 아이고, 이거 꼭점 지날 때 둘, 하나. 그럼 교점이 어떤, 어떤 유형이야? 하나 또는 둘 또는 셋이야. 근데 곱해서 얼마 나왔어? 그럼 가능한 게 뭐겠어? 둘, 둘. 투, 투밖에 없죠? 그럼 두 개인 경우가 이때부터 이때랑 언제예요 또? 여기 지날 때죠. 이때 말고 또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자, 나 조건 봐봐. 지엑스는 알파다, 지엑스는 베타다. 지금 뭐요? y값이 알파다, 베타다. 지금 내가 여기 알파, 베타 될 수밖에 없다 했잖아. y값이 알파, 베타인 점들 중에서 가장 큰 값이 십오고 가장 작은 값이 마이너스 삼십이래. 그럼 이 네 개의 점 중에서 가장 큰 값이 여기죠. 여기 x값이 얼마다? 십오고 여기 x값은 마이너스 삼십이란 뜻이야. 이해돼요? 자, 이제 식 세워볼게요. 여기 좌표가 마이너스 삼십, 자, 베타인데 베타가 여기 뭐랑 같아? 이비. 그 다음에 십오, 뭐가 돼요? 좌표가? 여기 y값은 b. 알겠니 얘들아?
이게 에프 마이너스 삼십이죠. 여기다가 뭘 더했어? 아니, 여기에다가 절대값을 붙이고 b를 더한 게 바로 이비란 뜻이야. 그 다음에 에프 십오. 얘는 아래 있는 식에 대입해줘야 하거든. 자, 에프 십오. 아니, 십오는 어디다 대입해야 돼? 이 두 번째 식 여기에 대입해줘야 돼, 얘들아. 십오는 이 식에 대입해줘야 합니다. 그래서 십, 아유, 자꾸 왜 근데. 십오를 넣어주면요. 마이너스 루트 십오 마이너스 a 플러스 이비는 b가 된다. 루트 십오 마이너스 a는 b라는 거 알 수 있고요. 자, b 넘겨주면 여긴 b가 되고요. 절대값 씌운 값이 b니까 루트 삼십 플러스 a 마이너스 b는 b 또는 마이너스 b가 됩니다. 없어지니까 여긴 a는 마이너스 삼십이고 넘겨주면요. 루트 삼십 플러스 a가 이비가 돼요. 근데 a가 마이너스 삼십이면 말이 될까요? 안 될까요? A 어디 있어요? 여기 있죠? 얘가 마이너스 삼십이래. 여기도 마이너스 삼십 있잖아. 말이 안 돼? 넌 탈락. 그럼 이 두 개를 만족하는 식 찾으면 되겠네. 이비고 b니까 아래에 있는 거 두 배 한 거랑 위 식이 같아. 루트 삼십 플러스 a는 이 루트 십오 마이너스 a. 제곱해서 삼십 플러스 a는 이는 제곱하면 사거든. 육십 마이너스 사에이. 오에이가 삼십이니까 a는 육이고 a에 육 넣어주면은 b는 삼이 돼요. 그래서 G 백오십의 값은 a가 육 나왔으니까 백오십은요. 이제 여기 육보다 큰 범위죠? 그때 식이 정리한 게 얘였거든? 백오십 마이너스 육 플러스 이비. 그 마이너스 육이 나오고 이 값을 제곱하라 했으니까 결론은 삼십육이 돼요. 아, 너무 복잡하다. 우선 식부터 정리해야 하거든? 첫 번째 식, 두 번째 식 각각 정리해가지고요. 그래프를 그려 넣은 다음에 그다음에 근이 두 개 존재할 때는 여기 둘 다 꼭지점을 지날 때구만. 그때 가장 큰 x값은 십오고 가장 작은 게 마이너스 삼십이다. 마이너스 삼십일 때는 y값이 이비고 십오일 때는 b다 해서 대입해서 풀어야. 너무 복잡하다 이거.
안 돼. 시간이 없기 때문에 넘겨서 이거 하고 마무리할게. 얼른 얘도 문제 읽어봐. 얘는 방금 거보다는 쉽거든? 이쪽에 좀 쓸게요. 에프엑스는 루트 a 가로하고 x 마이너스 a분의 삼이 됩니다. 그럼 시작점이요. 삼분, a분의 삼, 영 되겠죠? 아, 이 되겠죠? 근데 a가 얼마보다 크대요? 이분의 삼보다 크대요, 얘들아. a에 이분의 삼 넣어봐. 이분의 삼분의 삼은 얼마니? 분자가 정확히 몇 배야? 두 배야. 그럼 이분의 삼 넣으면 이 값이 이거든? 근데 이분의 삼보다 큰 값 넣는다 했기 때문에 얘는 이보다 클까 작을까? 작아. 그러니까 이분의 삼 넣어주면은 딱 일인데 걔보다 더 큰 놈 넣을 거니까 a분의 삼 이보다 작아. 이 정도로 난 이, 이라 할게. y는 x. 자, a분의 삼은 이보다 작다 했어. 그러면 역함수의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나 이제 뭘 찾자? 이, a분의 삼까지 찍어줘. 좀 뚱뚱하게 그릴게. 여기까지 됐어? 얘들아, 여기까지 빨리 그려볼래? 같이 해야자 이거는. 조금 크게 그려야 돼. 힘들지? 곧 끝나.
이제 지엑스를 좀 판단해 볼게. F랑 F 역함수가 있어. 둘 중 이때 누가 커? F 역함수가 크고 이때는 F가 크지. 어. 근데 G는 누구랑 같대? 큰 게 아니라 작은 놈하고 같대. 지금 내가 F랑 F 역함수 동시에 그려놨거든요. 그 둘 중 뭐 한 함수? 더 밑에 있는 함수들의 모임이 지엑스래요. 그래서 지엑스는 어디가 될까요? 여기가 돼요. 이거 표시할 수 있겠어요? 이 부분이 지엑스예요. 자, 표시했다면은 이 지엑스랑 y는 엑스 마이너스 n이 만나는 점의 개수를 에이치엔이라 한대. 보니까 에이치 일, 에이치 삼, 에이치 이 보이지? 에이치 일은요, n에 일 넣었을 때니까 y는 엑스 마이너스 일, y는 엑스 마이너스 삼, y는 엑스 마이너스 이 이런 직선들을 의미해. 근데 엑스 마이너스 일과 엑스 마이너스 삼에 만나는 점의 개수는 같고요. 누가 제일 많대? 엑스 마이너스 일이랑 만나는 점, 점의 개수가 제일 많대요. 자, 그러면 이제 지울 거 생각하고 잘 보세요. 만약에 직선이 이제 기울기가 일이니까 얘랑 평행할 거야. 이렇게 그렇다면 교점 몇 개야? 두 개. 이 시작점 지난 다음 몇 개야? 세 개. 그 밑에 일 때 몇 개야? 세 개. 여긴 몇 개야? 두 개. 그 다음 몇 개야? 한 개. 그러면 만난 점의 수가 어떻게 돼? 한 개, 두 개, 세 개겠지. 그럼 제일 많은 데가 언제야? 세 개. 그죠? 그죠? 그러면 A, A가 몇 개 돼야겠어? 세 개 될 수밖에 없어. 얘들아, 여기 시작점 지날 때 위를 봐봐. 이때는 교점이 몇 개밖에 안 나와? 두 개. 여기, 여기 한 개죠? 그러면 만난 점의 수가 한, 똑같이 한 개 한 개 나올 수 있다, 없다? 없다. 이 셋 중에 누가 제일 밑에 있냐? 엑스 마이너스 삼이 제일 밑에 있다, 얘들아. 얘가 만약에 한 개면 여기도 한 개가 돼야 하는데 여기 한 개 만난 점이 없다고, 제일 위에는. 알았어? 그러면 가능한 게 어떻게 돼야 한다? 너는 두 개, 너도 두 개, 너도 한 개가 돼야 돼. 그럼 두 개 되려면 뭐 해야겠어? 엑스 마이너스 삼은 가장 밑에 있는 직선인데 두 점에서 만나려면은 얘랑 무슨 관계? 접해야 돼. 이 핑크색이 y는 엑스 마이너스 삼이야. 살짝 올라와서 몇 개인 점 만들면 돼? 이때 몇 개? 두 개. 아, 미쳤네. 세 개. 그다음 더 위로 올라오면 몇 개? 두 개. 그러니까 확실한 거는 두 개인 점 여러 개 있고요. 세 개 만난 점 여러 개, 아니, 여기 엑스 마이너스 일, 두, 교점이 두 개인 점 여러 개 있고 여기도 세 개인 점 여러 개 있는데요. 가장 밑에서 두 개인 점은요, 접할 때밖에 없거든요. 아, 그래서 이 함수랑 누구랑 역함수랑 y는 x 마이너스 삼이 무슨 관계에 있다? 접한다. 근데 또 여기서 우리 역함수 구해야 할까요? 아, 근데 또 힘들어. 언제도 구하고 있어. 자, 얘는 누구의 역함수야? 에프엑스의 역함수죠? 또 얘는 얘 역함수 구해볼게요. x는 하고 정리하면은 y 플러스 삼이고 이 상태에서 xy 바꿔주잖아. 즉 이 일차함수의 역함수는 y는 x 더하기 삼이야. 이 둘이 접하면은요, 이 역함수끼리도 접하니까 이 둘로씩 세워주면 돼요. 해서 루트 ax 빼기 삼 플러스 이는 x 플러스 삼과 갖다 놓고요. 접한다 했으니까 루트 ax 빼기 삼은 x 플러스 일이다. 양쪽 제곱하면은 이렇게 나오게 되고, 얘들아 접하면은 완전 제곱식 만들어져야 하잖아. 이게 완전 제곱식 되려면은 x 계수가 뭐 돼야 하니? 사 또는 마이너스 사가 돼야지. 그럼 사 되려면 a가 마이너스 이고 이때는 a는 육이야. 근데 a는 뭐보다 크다 했어? 이분의 삼보다 크다 했으니까 육이 되는 거야. 힘들지? 다 했어. 이제 지 사를 구하라고 했어요. 지 사. 아, 더 힘들다 진짜. 그러면 사가 어디에 위치한지 알아요? 몰라요? 아직? 몰라요. 자, 여기 보세요. 여기 교점을 기준으로 해서요. 교점의 앞쪽은요, F 역함수를, 그다음 교점의 오른쪽은 F를 따르거든? 이게 교점부터 찾아야 돼. 교점은 루트 a가 육 나왔으니까 육 엑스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이는 x랑 같다. 위치상 오 플러스 루트 칠이 되고요. 오 플러스 루트 칠이 얼마보다 커? 대략 얼마지? 그럼 여기가 칠 점 얼마 얼마니까 육은 어디에 존재? 아니, 지 사로 구할지 사는 어디 존재해? 여기 존재해. 그래서 지 사는 역함수의 산원 값을 구하라는 뜻이야. 얘도 역함수 구해야 하나? Nope. 너를 취하면 에프케이는 사다를 풀면 돼. 에프엑스가 여기 있잖아요. 여기 k 넣어준 거. 이 값이 사가 되어야 하니까 k는 육분의 칠이 돼요.